비행기에서 내려서 숙소로 이동하고 있어요. 이거 바다인가요? 와, 너무 예쁘죠? 거의 밤새고 출발한 여행이라서 진짜 피곤했는데 그래도 꼭 보여주고 싶어서 숙소 가는 길에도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숙소에서 좀 자고 일어났더니 저녁이더라고요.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몽콕 야시장으로 떠났어요. 홍콩은 지하철 노선도 적고 갈아타기도 쉽고 전체적으로 한국보다 타기가 쉽기 때문에 이동은 진짜 쉬웠어요. 그냥 한국처럼 돈 넣고 티켓 개념의 카드를 발급받아서 띡 찍고 들어가면 돼요. 다른 점이 있다면 한국은 자동문 스르륵 열리는데 여기는 아직 예전에 그 밀고 가는 방식이에요. 지하철에서 내려서 몽콕 야시장에 도착했어요. 말 그대로 몽콕역에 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동대문, 남대문 느낌이랍니다. 레이디스 마켓이라는 곳은 짝퉁 제품이나 피규어, 가발, 액세서리, 스카프 등등 말 그대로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물건들이 많아서 레이디스 마켓이래요. 레이디스 마켓 바로 옆에는 운동화 거리가 있는데요. 정말 온 동네가 운동화 천지예요. 운동화 진짜 많고 싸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에는 출시되지 않은 제품들도 많아서 운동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들리는 곳이래요. 다 구경하고 나서 허유산 망고 주스를 먹었어요. 진짜 홍콩 가면은 꼭꼭꼭꼭 제발 꼭 마셔야 하는 망고 주스래요. 에이원 no jelly 마셔야 돼요. 젤리가 들어간 거는 맛이 없대요. 이거는 타코야끼. 운동화 좀 더 구경하다가 결국 건지지는 못하고 숙소로 돌아와서 꿀잠 잤어요.
지금은 페리라고 하는 배를 타러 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는 완차이에 있었는데 침사추이로 넘어가려면은 배를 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티켓도 끊었겠다. 진짜 배를 타러 갑니다. 뒤에 바다가 보이네요. 지하철 타듯이 그렇게 티켓팅을 하고 배를 타는 것 같아요. 사람들도 약간 지하철 타듯이 우르르르 가고 있어요.
페리는 창문이 뚫려 있어서 이렇게 경치를 대놓고 구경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러면 위험하지 않나? 그래도 배 타고 예쁜 홍콩을 구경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내 눈 바로 밑에 이렇게 바다가 있고 저 멀리는 높은 빌딩들이 있고 기분 너무 좋았어요. 비록 날씨는 흐리지만 그래도 예쁘죠? 한 십 분 정도 배를 타고 가면 침사추이역에 도착해요. 침사추이는 홍콩 최대의 번화가이자 쇼핑 도시예요. 거의 뭐 명품 천국, 백화점 천국이죠. 배에서 내려서 바로 앞에 있는 백화점인 하버시티로 들어갔어요.
지금은 배에서 내려서 침사추이에 도착해서 하버시티 왔는데 여기 홍콩, 홍콩 최대 쇼핑몰이래요. 홍콩 최다 규모 쇼핑몰. 진짜 볼 거 많고 하루 종일 봐도 시간이 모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홍콩의 최대 쇼핑몰 하버시티에 들어왔습니다. 슝!
와, 진짜 상상 초월로 많은 화장품 브랜드들이 모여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제품들과 아예 우리나라에 없는 제품들까지! Oh my god, 여기가 바로 천국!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예를 들어 나스 블러셔가 한국에서는 사만 원이죠? 여기서는 오만 원이더라고요. 허허허.
너무 넓어서 어딜 가야 할지 감이 안 와요. 그래서 지금 지도를 하나 받았고요. 지도에도 너무 <laughs> 많아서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 저는 아무래도 뷰티 유튜버이다 보니까 화장품 코너가 계속 보이더라고요. 우선 화장품 코너 한 번만 더 둘러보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화장품 코너를 다 둘러보고 왔는데 아무것도 사지 못했어요. 왜냐면 한국보다 종류는 훨씬 많은데 한국보다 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더 비싸요. 나는 홍콩에 뭔가 저렴하게 이만큼 쇼핑을 하러 온 건데 한국보다 훨씬 비싼 걸 보고 지금 약간 슬퍼졌어요. 그래도 재밌고 눈호강하고 있는 중이에요. 되게 많아가지고 명품, 메이크업, 브랜드 너무 많아가지고 재밌긴 재밌어요. 지금은 크리스탈 제이드라는 음식점에 왔어요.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음식점인데 그나마 한국인들 입맛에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시킨 음식들도 다 여러분들이 추천해준 거 시켰어요. 칠리, 새우, 샤오롱바오, 탄탄면. 왜냐면 다들 뭐 그렇게 먹나 봐요. 한국인분들 여기 오면. 그리고 고수. 고수 다 빼달라 하고 그렇게 시켰어요. 그럼 밥을 먹어봅시다. 이거는 칠리 새우. 요거는 오이김치. 요거는 샤오롱바오. 안에 육즙이 들어가 있어서 육즙이 톡 하고 터져 나오는. 요거는 탄탄면. 그리고 고수 뺀 거예요. 먹어봅시다. 밥을 다 먹으니까 바다도 까매졌어요.
예쁘죠? 음! 이렇게 하니까 예쁘구만. 이제 밥도 다 먹었으니까 다시 쇼핑을 하보, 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여기는 하버시티 안에 있는 시부야 일공구라고 일본 브랜드들, 일본 스타일 옷들을 파는데 진짜 일본스러운 게 많아요. 짠! 하버시티에서는 겐조밖에 건지지 못했어요. 겐조가 그나마 이거 세일을 해가지고 그나마 가격이 한국이랑 좀 비슷한 정도? 세일을 해서 한국이랑 비슷한 정도고요. 나머지는 다 한국보다 비싸요. 그래서 지금 사사라는 홍콩의 올리브영을 가보려고 해요. 거기 가면은 진짜 막 눈 돌아간대요. 뭐가 많아가지고. 거기를 가볼게요.
여기가 바로 사사입니다. 한국으로 치면은 올리브영 느낌이에요. 여기서 미니어처 향수 다들 기념품으로 많이 사간대요. 저렴하고 예뻐서 선물용으로 딱이거든요. 진주팩도 그렇고 타이거밤도 그렇고 여기에 은근 꿀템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일본 로드샵 브랜드들이 가장 입점 많이 돼 있고요. 잘 보면은 올리브영이랑 겹치는 화장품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막 사이버 컬러라던가 푸파라던가 이런 이름의 브랜드들은 처음 봤어요. 그쵸? 처음 보는 브랜드도 되게 많아요. 다 쓸어오고 싶었는데 참습니다. 우리는 이따가 아울렛을 갈 거거든요. 큰 그림 그려야죠.
찾았다. 블랙펄, 흑진주팩, 제비집팩. 이거를 그렇게들 많이들 사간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추천하던데 저도 사볼게요. 블랙펄 팩, 제비집, 제비집팩. 저는 지금 사사에서 나오고 있어요. 사사에서 정말 살 게 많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서 마지막에 오려고요. 왜냐면은 그 무거운 거를 들고 지금 아울렛에 가고 어디를 가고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마지막에 오기로 했어요. 효율성을 위해 다시 나왔습니다. 아울렛을 가려고 해요. 지금은 아울렛 가는 길. 여기가 침사추이 지하철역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바글바글바글 하죠. 침사추이역. 어떻게 지하철에 지방시 광고를 하지? 이 번 출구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래서 나가고 있어요. 아울렛 찾기 힘들다.
지금은 이사라는 아울렛에 왔어요.
여기가 아울렛이에요. 구찌, 발렌시아가, 프라다, 샤넬, 지방시 등등 정말 많은 명품들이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을 하고 있어요. 아울렛에서 가방들을 산 후 다시 사사에 가서 팩이랑 클렌징 오일, 타이거밤 등등 여러 개 사서 숙소로 돌아갑니다.
이제 집에 가려고 해요. 아, 집이래. 숙소. 이렇게 손에 무언가를 한가득 들고 갑니다. 지금은 망고 주스, 허유산 망고 주스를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들이 꼭 에이원 노 젤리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 먹어보려고 해요. 맛있다. 홍콩 음식 엄청 느끼하고 막 기름져서 막 니글니글했는데 그거를 사람들이 다 이 망고 주스로 푸는 것 같아요. 진짜 상큼하거든요. 홍콩도 이렇게 버스킹을 하네요. 허유산 망고 주스를 먹으면서 페리, 배를 타러 가고 있어요. 그냥 지하철 타듯이 타면 돼요. 어쩌다 보니까 막차를 타게 됐네요. 맨 앞자리에 앉았기 때문에 이렇게 야경, view가 좋은 자리에 앉을 수 있어요. 근데 맨 앞자리라서 더 배멀미가 심할 수도 있겠죠? 아닌가? 아무튼 숙소에 갈 때 이렇게 좋은 예쁜 야경을 보면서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같이 보시죠. 예쁜 야경, 홍콩의 야경.
甜蜜蜜，你笑得甜蜜蜜，好像花儿开在春风里，开在。
코너 속의 코너. 홍콩 편의점 돈가스 덮밥 먹방. 비주얼은 이게 뭐지? 과연 이 돈가스가 왜 이 돈가스가 됐는가? 돼지고기 튀김. 음. 우리가 아는 돈부리 맛이 아닌 중국 향신료 맛이 많이 나는 돼지고기 튀김에 음, 계란, 계란을 그냥 뭐 대충.
음, 음. 아, 여러분, 제가 아까 신라면을 하나를 클리어를 다 했잖아요. 근데 아직 배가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요거 이번에는 로컬 현지 라면을 사봤습니다. 이렇게 생겼다는. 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이제 라면도 두 개나 먹었고 배도 불렀겠다. 자려고 하는데 자기 전에 제가 오늘 뭐뭐 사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꼭 사오라고 그렇게 강조했던 블랙펄 흑진주, 흑진주 팩이랑 제비지 팩, 이거를 세 개 사면은 두 개를 공짜로 준대요. 그래가지고 세 개씩 사서 두 개씩 공짜로 얻어와서 원 플러스 원처럼 쓰리 플러스 투인 거죠. 그리고 제가 홍콩 올 때 클렌징 오일을 안 가져왔거든요. Good 클렌징 오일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이거 주던데. 사이버 컬러라는 홍콩에만 있는 뭐 브랜드 같아요. 이거는 호랑이 연고. 이거 좀 유명한 것 같아요. 호랑이 연고. 만병통치약? 만병통치 연고 그런 느낌이에요. 홍콩은 쇼핑의 도시니까 여기 와서 옷을 사서 갈아입어야지. 나는 단벌로 떠나겠어 라는 마음으로 와서 옷을 아무것도 못 사가지고 내일 또 이거 입어야 돼요. 단벌 신사. 뿅! 택시를 타러 가고 있어요. 호텔 앞에서 바로 탈 수가 있어요. 택시 스테이션이 있어서. 저게 바로 홍콩 택시. 저렇게 생겼어요. We have to go here.
Sogo.
Yeah. Do you know?
Yeah.
Thank you.
한 홍콩 팬분께서 소고 백화점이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엄청난 세일을 하고 있다는 홍콩 현지인들만 아는 핵꿀 정보를 알려주셔서 코즈웨이 베이 역에 있는 소고 백화점으로 떠났어요.
지금은 소고? 소고라는 백화점에 왔어요.
우리나라에 없는 구찌 화장품도 보이길래 많이 사왔어요. 거의 삼십 퍼센트 할인받았지롱. 진짜 사람들이 미친 듯이 많아가지고 촬영을 잘 못했는데 지방시, 발렌티노, 미우미우, 버버리, 와, 모든 명품들이 최소 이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었어요. 저는 미우미우 백만 원짜리 신발을 반값에 득템했어요. 대박. 와, 블랙 프라이데이 진짜 신세계였어요. 사실 엄마 사업차 홍콩 출장 가시는 걸 따라온 거기 때문에 엄마가 일할 때는 혼자 이렇게 심심하게 보내기도 했어요. 쇼핑 끝나고 엄마 일하는 거 기다리고 나니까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결국 더 이상의 뭐 쇼핑은 못하고 공항으로 가서 저 무사 귀국하고 왔어요. 한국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홍콩에서 사온 물건들은 조만간 하울, 언박싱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와, 짱 많다. 언제 다 찍지? 그럼 여러분 안녕!